머리색 문제인가 진짜? 머리를 다 숨겨봐야겠어. 그냥 까만 건가? 뭐야 씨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나 진짜 얼굴이 너무 부었어. 머리를 좀 감아야 되나? 머리가 진짜 왜 이러는 거야 나? 이유가 뭐야? 왜 이렇게 머리가 씹이지? 나 저번에 머리 감기 방송하다가 진짜로 한번 난리 났거든요? 그 유방 보여가지고 오늘은 철통 보완을 하고 머리를 감아야 되는데 감지 말까? 어. 아, 재탕 안 하지. 어차피 오늘 쉬는 날인데. Oh my god. 아, 나야. 잠시만요. 똥 좀 치우고요. 어, 응아했어. 응아해가지고 물티슈로 닦았어. 아씨, 저기다가 또 싸. 아, 사람 살려. 근데 나 지금 머리를 존나 감고 싶거든? 감을까 깔, 감지 말까? 아, 힘들어. 아, 얼굴에 붓기 뒤집어져. 일부러 샐러드 먹고 잤거든? 샐러드 먹고 잤는데 왜 그러지? 오늘따라 제가 새까매 보이는 이유가 얼굴 부었지? 머리 염색 아직 안 했지? 그러니까 오늘따라 존나 더 새까매 보이는 거야. 지금 얼굴 상태도 안 좋고 다 내려놔요. 오늘만. 여기서 더 내려놓을 것도 없어요. 언니 좀 탄 거 같아요. 탄 게 아니고 내가 봤을 땐 뭔가 지금 이, 어, 이 방금 일어나가지고 얼굴이 어딘가 안 좋은 것 같아. 아니면 뭔가 이 혈액순환이 안 됐든지, 아 뭔가 어디가 고장났든지, 그리고 안색이 안 좋잖아. 내 머리 컬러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. 빨리 이걸 빼야 되거든. 나도 지금 내 안색이 존나 안 좋아 보이거든? 그래가지고 솔직히 오늘 방송 휴방하려고 그랬어. 딱 핸드폰을 딱 켰는데 얼굴을 보고 아 씨발 족같이 생겼네. 아 어떡하지? 화장을 때려야 될까? 어떡하지? 머리를 감아야 될까? 머리를 감고 화장을 하고 메이크업 방송을 하고 아 씨발 그렇게 지금 방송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굳이 그러기엔 너무 귀찮은 거야. 지금 머리 컬러 때문에 솔직히 지금 얼굴 낯빛 자체가 저 지금 안색 자체가 지금 존나 안 보이죠? 여러분들한테 느껴지는군요? 제 안색이. 아 씨발 근데 아까 똥 치웠는데 방구 낀 거야 뭐야. 강력한 아, 방구야 뭐. 아이씨 쌌네. 어! 아! 이게 무슨 항문낭 냄새야. 아, 사람 살려. 아, 여러분, 제 머리 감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었네요. 지금 나 머리 감으려다가 나 지금 변동 다 한 거 맞지? 나 지금 내 머리 감으려다가 나 지금 변동 다 한 거 맞죠? 일복 있다, 일복 있어. 꼭 이렇게 일을 만들어줘요. 어? 일을 어쩜 이렇게 나한테 만들어줘서 어? 안달이 났대 뭐. 어? 엄마 일 못 시켜줘가지고 안달이 났는데 뭐. 어? 나를 얘네들이 일을 못 시켜줘가지고 지금 안달이 났구나. 주말에도 일, 쉬는 날도 일, 똥 싸서 일, 방송하다 일. 러그 좀 뺄게요. 아, 나 너무 힘들어. 여러분, 저 지금 위에만 갈아입을게요. 왕, 안색 이슈로 인해서 위에를 갈아입을게요. 방송 키자마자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? 러그 빼고 애들 씻기고. 근데 내가 봤을 때 염색을 해야 될 것 같아. 염색을 해야 좀 찌찌 밑에 있어서 보이지도 않아. 자꾸 올린다 그래가지고 이 정도로 찌찌 보이지도 않아. 내가 머리 감고 내가 막 지랄한다고 그랬을 때부터 이미 쟤 나이고 쟤는 이미 알고 있었던 거야. 민현이 먼저 씻는 게 아니고 내가 먼저 씻길. 이제 아메리카노 한 잔 먹을게요, 여러분. 허락 받고 먹어야 되는 거 맞죠? 응. 얘들아, 엄마 이제 커피 한 잔 먹을게. 너네들한테 허락 받았다. 제가 일어나서 일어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살이 찔 수가 없는 구조예요, 여러분. 평상시보다 애들이 더 바쁘게 해주는 것 같은데? 어, 너 한번 미쳐봐. 어, 너 피곤하다 그랬지? 어, 알았어. 더 피곤하게 해줄게. 제가 얼굴이 탄 게 아니고 지금 염색을 안 해가지고 머리색, 발색 이슈로 인해서 안색이 더 구려 보이는 거예요. 저도 솔직히 지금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지금 무슨 꼭 신혼여행 한 번 더 갔다 온 것 같고 어디 베트남 한 번 갔다 온 것 같은데 얼굴이 탄 게 아니고 머리색 이슈로 인해서 제가 지금 약간 까매 보인다 그래야 되나? 탄 게 아니고 지금 머리 색깔 발색 이슈로 지금 까매 보이는 거라니까, 이년아. 나도 지금 약간 내가 탄 거 같이 보여. 근데 탄 게 아니에요. 집이 어두운 느낌이라고? 집이 어두운 느낌이 아니고 내 얼굴이 그냥 머리색 때문에 어두워진 거야. 민서가 아가리 쳐다주세요. 씨발려나 삼백육십 도로 공중회전해가지고 아가리 차버리기 전에 아가리 닫아주세요. 방송에서 더 까매 보이네? 뭐야? 거울로 한번 봐야겠다. 거울로는 그렇게 안 까만데?
더 까매 보인다고? 어? 왜 난 안 그러지? 내가 거울로 봤을 때 왜 안 그렇지? 여기도 까매 보여? 다 까매 보이는데? 여기도 까매 보이고 저기도 까매 보이고 다 타 보이는데 그냥? 여기가 더 까매 보인다고? <laughs> 머리색 문제인가 진짜? 머리를 다 숨겨봐야겠어. 그냥 까만 건가? 뭐야 씨발. 안 그래도 까만데. 아니야, 나 여행 어디 안 갔다 왔어. 여행은 무슨 여행이야. 내 컴퓨터 뭐 로그인 기록 보여줘? 핸드폰 화면에 밝기? 다 올렸는데요. <laughs> 그냥 머리색 때문인 것 같은데요. 나 그렇게 타 보여? 한번 볼까? 오, 왜 이렇게 까매? 까맣네. 나가야지. 다른 옷 입어볼게요. 아, 사람 살려 진짜. 나 진짜 어디 안 갔다 왔는데. 요새 술 좀 드셨나? 아니요. 아, 머리색 때문이라고. 변비? 변비 아닌데. 응아 어, 어제 했는데. 응아 어제 했다고. 변비 아니야. 나의 장 활동은 활발하단 말이야. 똑같은데? 왜 이렇게 까맣지? 아, 쌩얼인데 립까지 바르라고? 그냥 세수를 하고 크림을 바르고 립을 바르고. 나 지금 이 까매 보이는 것 때문에, 안 그래도 까만데 씨발 더 까매졌다 그래갖고 나 지금 개 스트레스 받으니까. 왜 더 까매졌지? 세수하면 순간 하얘지거든. 아니, 하얗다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너무 까맣다 정도까지도 아니었거든? 근데 오늘은 존나 씨발 존나 내가 봐도 까매 보이더라. 비타민도 좀 먹어야 되는걸? 어, 뽀샤시해졌다. 안 되겠어. 비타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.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. 꼭 먹으려 그러면 안 보여. 긴급 처방이라도 뭐 더 해볼까? 어, 일단 기다려봐 얘들아. 어, 비타민 과다 복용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 문제가 좀 있어. 어머, 너무 맛있다. 뭐야 이거? 어, 약간 하얘지고 있는 것 같아. 가스라이팅인가? 이런 데 보면 또 하얗지 않아? 하얀 적이 없어도 뒤집어지게 까만 적도 없었잖아. 근데 오늘이 뒤집어지게 까매진 거야.
어머, 우리 집 건물에 연예인 산다던데? 방송에서 누가 얘기해줘서 알았어. 나 혼자 산다는 나왔어. 아, 유튜버? 그럼 이 건물에 지금 유튜버가 나 빼고 총 두 명이네. 여기에 백만 유튜버 분도 한 분 사시고, 그 다음에 그 나온산에 나오신 분. 그럼 두 명이 사시는 거야? 아, 여기 핫플이네. 어. 변요한은 오늘 내 옆에서 잤고, 오늘 변요한 닮은 꼴 남자랑 같이 잤거든요. 요한씨, 요한씨, 커피숍 갈까요? 요한씨?
아니, 지금 문 닫아놨겠다.
요한씨, 요한씨, 아, 요한씨, 저 기사 뜬단 말이에요.
어.
요한 오빠. 어, 나도 갑자기 누우니까 막 잠이 쏟아지니. 와, 팔뚝 봐. 와, 팔뚝 떤다, 자기. 아니, 어제 성인놀이 못했어. 나 체해가지고. 어제 성인놀이 하는 날이었는데 어제 내가 갑자기 샐러드 먹고 속이 너무 이상한 거야. 그래가지고 못했어. 나 샐러드 먹고 체하는 여자랄까? 어, 나 잠방에 지금 존나 잘 잘 것 같아. 나 진짜 레전드야, 지금. 진짜 뻥 안 치고 나 잠방 딱 때려도 나 지금 존나 잘할 자신 있어. 어떻게 옛날에 잠방까지 했을까? 진짜 별의별 쇼는 다 했다, 진짜. 여러분, 저도 이제 좀 자러 갈게요. 어, 알았어. 이왕 자는 거 푹 잘게. 빠이빠이.
너는 보았니 그녀를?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.
꽃자.